오케이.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어깨 앞으로 멈춰봐요. 거기까지만 가면 될 것 같아. 거기 좋아, 불편해도. 거기서 가볍게 맞춰봐요, 그냥. 네, 잘했어요. 좋았어요.
네.
왜냐면 여기가 앞에고 여기가 뒤잖아요.
네.
그럼 우리는 뒤에서 앞으로 나오는 상태에서 공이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약간 하는 거는 가까이 섰기 때문에 테이크백도 좀 앞에 있고 백스윙도 좀 앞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운스윙을 할 때 약간 이렇게 들어와서 공을 맞힌 거죠. 약간 이해됐죠? 처음에 약간 느낌상으로 takeaway를 할 때 본인이 느꼈을 때 여기까지 정도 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백스윙 가다 보고 가다 보고 딱 넘어갈 때 이렇게. 그래서 손보다 헤드가 반드시 뒤에 있어요. 근데 아까는 너무 먼저. 그렇죠. 왼팔 펴봐. 왼팔 펴봐. 쭉. 그렇죠. 이렇게요. 이렇게 되면 그냥 무조건 궤도를 타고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릴리즈도 할 수가 있고. 뭔 말인지 알죠? 다시 해볼게요. 내 눈에 그 클럽이 안 보여야 돼. 해봐봐요. 그렇죠. 이 몸통이 가려지기만 하면 돼. 이해했어요?
네.
가고 오른 팔꿈치만 그렇죠. 받쳐주는 느낌 그대로 있어요? 그랬을 때 이제 좀 더 헤드가 손보다 뒤에 있으면 된다 이거죠. 그렇죠. 쭉 다시 보고 몸이 돌아야 된다.
네.
몸이. 그렇죠. 이제 가려지는 거죠. 그다음 넘어가면 돼요. 팔꿈치 지금처럼.
여기까지만 가면 사실 끝인 거죠?
네, 가도 되는데 가려면 더 그쪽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간다고 하면 머리 앞으로 오는 게 정도 요만큼의 각도가 좀 130도 정도에서 90도 사이의 각도가 좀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보통은 이제 takeaway를 하고 클럽 헤드를 이렇게 팔꿈치를 접어서 어깨 라인을 올리라고 하니까 이렇게 당겨버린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접으라고 하니까.
약간. 근데 이제 넘어가지면 지면을 보고 각도가 있고 채가 뒤로 넘어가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자연스럽게 떨어뜨리기만 해도 옆으로 치기가 쉬워지는 거죠. 뭔 말인지.